여러분 안녕. 오늘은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스폰, 스포터의 하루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 안녕. <laughs> 직캠이에요. <laughs> 오늘 밥 많이, 많이 맛있게 드셨어요?
네, 많이 먹었습니다.
얼굴 좀 보여주세요. Hi. Hi. <laughs> 와. 안녕하세요. 서로만. 어떤 선수, 어떤 선수 가장 좋아해요? 오재희 선수, 민병호 선수. <laughs> 오늘 오재희 선수 사인 받았는데 민병호 선수 좋아해요? 민병호 선수 화이팅! 아이, 부끄러워 어떡해.
화이팅!
화이팅! 와. 양의지 선수, 박건우 선수, 민병호 선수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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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안녕. <laughs> 왜 얼굴 안 보여줘? 얼굴 보여줘. 안녕해줘 여기다. 안녕. <laughs> 예.
베어스포티비에서 봤어요.
베어스포티비 여기 보고 말해주세요. 여기 말해. 오늘 어, 안녕.
안녕.
스포츠 팀의 저기 구독자잖아 너.
<laughs> 어떤 선수 가장 좋아해요?
저요?
네.
박건우요.
박건우 선수 좋아요? 여기 보고 박건우 선수한테 응원 한마디 해주실래요?
박건우 선수 화이팅!
화이팅! 어, 마킹은 뭐예요?
네?
뒤에 뭐예요?
아,
장원준이에요? 오늘 선발 투수 장원준 선수잖아요.
네.
네, 오늘 여기 재밌게 하세요.
네, 안녕.
안녕. 어떤 선수 가장 좋아해요? 민병호 선수? 민병호 선수한테 응원 한마디 해줄래요? 재밌었어? 이거 오늘 하는 거 재밌었어?
네.
캐치볼 재밌었어? 어, 동생이야?
두산하면 화이팅! 두산!
어, 화이팅! 한마디! 어, 나 오늘 꼭 이겨가지고 맥주 다 받아서 집에 갈 거예요. 화이팅! 화이팅!
카스 맥주 배틀! 양팀의 여성 팬 한 분씩 모셨습니다. 선수 입장! 안녕하세요. 두산에는 이슬림 리포터가 출전했네요. 양팀의 기선제압을 위한 포즈 대결! 기선제압 포즈! 하나, 둘, 셋! 아! 불핑입니다. 맥주잔 들고 아, 승부욕 발동합니다. 갔다! 셋, 둘, 하나, 출발! 과연 누가 먼저 마시나요? 두산 베어스 이슬림 리포터의 승리! 일어나서 두산 베어스 누구 좋아요?
저 철웅이 좋아해요.
그렇다면 철웅이와 카스 한 박스를 선물로 드립니다. 이천십칠 더 프레시해진 카스의 여름이 몰려온다. 카스 Fresh Summer. 부딪혀라 짜릿하게 카스.
두산 박건우!
오늘 반드시 이겨준 우리 선수들에게 힘찬 박수와 민병헌.
여러분, 민병헌 선수가 인사로 나왔어요.
일 승째를 올립니다.
여러분, 오늘 기아와의 경기에서 두산 베어스가 승리했습니다. 이번 주말 기아와의 경기에서 정말 잘 싸워준 우리 두산 베어스 선수들, 그리고 응원 열심히 해준 우리 최강 십 번 타자 여러분, 어, 응원 열심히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우리 슬리포터의 직캠은 계속됩니다. 안녕!